자, 오늘은 해운대가 아닌 대연동으로 갑니다. 대연동에 있는 파크 푸르지오 아파트를 보러 갈 겁니다. 전세 매물이고, 매물에 대한 정보와 집보기는 위에 자막에 있는 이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편안하게 설명해 주시고 편안하게 보여주실 겁니다. 야, 오늘 날씨 좋네. 자, 집 근처로 나왔습니다. 원래는 이 근처에서 가장 유명한, 뭐 유명하다기보다는 제가 그래도 잘 아는 유엔 교차로, 유엔 로타리 부근에서부터 시작을 하려고 그랬는데 거기서부터 이 집 오는 입구가 이 길까지 많이 멀어요. 걷다가 볼일 나보겠다 싶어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저기 정면에 보시면 저기 감만동 넘어가다 보면, 유엔 교차로에서 감만동 넘어가다 보면 보이던 그 왜 국제아파트, 자유아파트 거기가 있는 라인이고, 여기서 저 길로 쭉 가면 한 1.5km, 2km 정도 가면은 이제 유엔 교차로가 있습니다. 아무튼 유엔 교차로에서 이쪽으로 오다 보면 있는 아파트를 보러 갈 건데, 사실 저도 이 동네는 차 타고 가면서 왔다 갔다 해본 게 다고 여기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동네를 잘 몰라요. 거기다가 오늘 보실 그 대연 파크 푸르지오도 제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 가는 게 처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잘 모르지만 이 현장감이, 이 임장 자체가 굉장히 리얼할 수 있다라고 봐지네요. 아파트는 여기 아파트 입구에서 보면 여기 길가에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여기 시작을 합니다. 상가는 여기서 시작을 하고 단지가 제법 크더라고요. 114동까지 있던데 저기 대로 쪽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저기 안쪽으로, 저기 위쪽으로까지 쭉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길 자체가 그냥 이 아파트로 한쪽 면이 꽉 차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파트를 들어가는데 경사로는 다소 조금 있습니다. 처음에는 완만한데 가면 갈수록 조금 경사로가 좀 가팔라지더라고요. 아니 근데 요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바람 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마이크를 샀는데 왜 핸드폰에 마이크 이어폰 꼽는 단자가 왜 없지? 원래 이런가? 자, 게이트 1인데 저도 처음에 주차를 하러 갈 때 이곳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여기가 아니더라고요. 여기로 들어가는 거는 1동부터 10동까지는 들어가고 11, 2, 3, 4동은 저 위에 게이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저희들 모여있는 애들 보이시죠? 저기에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올라가야 됩니다. 걸어서 가기에는 도보로 한 5분 정도면 걸으면 될 것 같은데 약간 경사가 있다 보니까 익숙해지면 괜찮은데 초행일 때는 힘들 수도 있다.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아파트 파크 푸르지오 맞은편으로도 여기 대우 아파트라든지 뭐 이런 아파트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저렇게 들어가면 이제 주택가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이 반쯤 올라와서 이래 보면 제법 이렇게 경사가 있죠. 아무튼 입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차는 지금 횡단보도가 있는 저기로 들어갑니다. 경비초소도 있고 보안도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람은 옆에 보시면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땅이 넓고 아무래도 여기가 대연동 중에서도 그렇게 비싼 토지가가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이게 단지가 굉장히 넓고 잘 돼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여기 집을 한번 보고 밑으로 내려갔었는데 중간중간에 뭐 공원이라든지 뭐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지금 이런 것들도 단지 내에서 산책하기도 너무 좋고, 특히 저기 이게 진짜 뭐 숲세권이라고 할 수가 있죠. 위에 있는 1, 2, 3, 4, 그러니까 11, 12, 13, 14동과 밑에 있는 1동부터 10동까지 그 사이에 보시면 이런 숲이, 와, 저 올라갈 수 있나? 못 가게 돼 있나? 아무튼 아마 오늘은 가보진 않을 건데 저기 단지 위로 해서 저기를 아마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바퀴 안에 숲 안으로는 못 들어가겠지만 한 바퀴 돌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위에 있는 동에서 밑에 있는 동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계단도 잘 되어 있고, 요 사이에 보시면 이렇게 테니스장, 그 다음에 뭐 운동기구들도 몇 개 있고, 요런 곳들이 군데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 그래 보입니다. 제일 먼저 여기 먼저 주차를 하고 나갔는데, 주차를 하면서 느낀 거지만 주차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공간도 넓고 차간 간격도 굉장히 넓은 데다가 그 다음에 주차 대수가 허용 대수가 많아요. 그리고 차간 간격이 주차를 하면서 제가 장애인 차량 공간이 됐나고 느낄 정도로 굉장히 넓었습니다. 자, 우리는 113동을 갈 겁니다. 여기 보시면 1, 2라인과 3, 4라인이 따로 있죠. 입구에 공동현관 비번을 치고 들어가면 이렇게 입구도 잘 돼 있네. 엘리베이터가 바로 연결되는구나. 아, 좋네. 입구 열면 엘리베이터 바로 이렇게 잡혀지는 거. 우리 집에는 안 그런데. 자, 오늘은 가실 호실은 총 22층 건물에 14층입니다. 엘리베이터도 좋다. 자, 엘리베이터를 내리면 보자. 자, 이쪽으로 한 세대가 있고, 자, 이쪽으로 한 세대가 있네요. 한 층에 두 세대밖에 없습니다. 야, 입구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좋네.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에 들어오니까 밖에서 단지를 봤던 느낌 그대로네요. 숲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고 아무튼 뭔가 좀 모르게 차분한 그런 느낌을 가진 아파트입니다. 전체적인 구조를 먼저 살펴보면, 자, 현관을 들어와서 가장 먼저 좌측편으로 작은 방이 있고, 안으로 들어가 복도를 들어가면 작은 방이 하나 더, 거실, 주방, 거실 욕실, 안방, 안방 안에 욕실, 이렇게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된 아파트인데 구조라기보다는 배치가 조금 특이한 생소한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자, 현관에 중문은 없고 신발장이 양쪽으로 있는데 두 개 다 신발장입니다. 팬트리 아닙니다. 이쪽에는 이제 나무로 이렇게 되어 있고 반대쪽으로는 이제 신발장 문이 거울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전신 거울과 같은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죠. 신번능 공간은 전형적인 84 타입의 그 정도 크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옆에 있는, 가장 먼저 있는 이 방은 지금 이 집 보니까 거실이나 각 공간마다 방마다 전부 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거 좋네. 에어컨은 돼 있는데 붙박이는 없어요. 이 방은. 대신 방이 굉장히 길쭉하니 큽니다. 이거는 20평대 아파트 안방보다 더 큰 크기인데 굉장히 방이 커서 어떤 짐을 놔도 될 정도의 그런 크기예요. 길쭉하니 좋네. 자, 이 방의 방향은 지금 2시인데 해가 저쪽으로 넘어가 있으면 이게 남동인가? 아무튼 그래 돼 있습니다. 보이는 조망은 산인데 제가 이 지역을 잘 모르다 보니까 무슨 산인지 모르겠어요. 산이고 저 위에 무슨 집들도 보이는데 아무튼 그렇게 보입니다. 약간 어디 저기 뭐 반촌 같은데 그런 시골에 온 그런 느낌을 조금 받네요. 자, 이제 복도를 타고 가다 보면 여기 우측에 있는 이 수납 공간, 얘도 팬트리 아닙니다. 그냥 얕은 수납장입니다. 폭이 한 30cm 정도 되는 수납장들, 그냥 칸칸이 다 나눠놓은 그런 거예요. 그래도 이런 거 있으면 좋죠. 특히 이런 선반들, 이런 게 좋더라고, 살면서 보니까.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방은 조금 전에 보셨던 방보다는 길이는 짧은데 폭이 길어요. 그리고 약간 얘는 정사각형 느낌이고 조금 전에 걔는 직사각형 느낌이고, 얘도 방 크기가 작지는 않습니다. 이 방에도 천장형 에어컨이 되어 있고, 이 방에는 아까 그 방과 다르게 이렇게 붙박이가 들어가 있네요. 이 방이 조금 더 방 같은, 조금 안락한, 쾌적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 방의 방향과 조망은 조금 전에 보셨던 방과 똑같은데 여기서 보니까 저기 해가 있네. 2시에 해가 저 정도 넘어갔으면 여기 남향이거나 남동이거나 남남동이거나 그렇겠습니다. 좀 차분하네요. 동네가 좀 조용하고.
자, 이제 거실을 볼 건데 거실이 제법 큽니다. 폭이 굉장히 기네요. 자, 우리 저기 복도의 오른쪽에 저기를 기준으로 딱 여기 서서 보더라도 이 왼쪽 벽에 있는 이 벽부터 저기 벽까지 폭이 굉장히 길어요. 길어서 뭐 진짜 84 타입의 거실이다 싶을 정도의 그 정도 넉넉한 사이즈고, 나머지 저 창구부터 제가 지금 서 있는 공간까지도 그리 좁지가 않기 때문에 4인 소파까지 무난하게 들어오고 뭐 굉장히 큰 TV가 들어와도 부담 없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거실에도 당연히 이제 시스템 에어컨은 되어 있고, 여기 창이 넓어서 잘 보이겠다. 자, 거실과 조금 전에 보셨던 방 두 개는 동일한 조망과 방향입니다. 편안하네. 이렇게 보니까 바다만 보다 또 이런 거 보니까 좀 좋네요. 그리고 저기 저 문이 좀 특이한데 저거는 열어보니까 그거더라고. 피난구. 그 왜 그 보통 발코니 있는데 여긴 또 여기 따로 만들어 놨던데, 자, 이렇게 실외기가 여기 들어가 있고, 저 아래에 보시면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하향식 피난구가 여기 있습니다. 화재나 무슨 재난 시에 그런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방인데, 주방 식탁 등 보니까 여기가 식탁 자리인 것 같고, 여기 냉장고 자리부터 안쪽으로 싱크대 상하부장까지 약간 주방이 조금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한 거는 같아요. 특히 이제 냉장고 한 대 어디 놔야 되나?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데, 상하부장 수납도 약간 부족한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저기 안에 주방에 환기창이 있어서 너무 좋고, 특이하게 개수대 위에 환기창이 이렇게 있네요. 여기서 보면 나중에 안방 가서 볼 건데, 여기 저쪽이 아마 저 부산역 쪽일 건데 북항대교가 보입니다. 이쪽은 바다가 또 보여요. 이거 좋다. 다시 한번 주방을 보면 개수대가 특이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가스레인지는 오른쪽으로 훅 들어온 가스레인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쪽으로는 아일랜드인데 하부장이 수납 공간도 잘 갖춰져 있고, 쟤는 뭐지? 아, 여기에 이런 공간이 있네요. 이런 수납을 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이 공간에다가 수납장을 떼고 냉장고를 놔도 될 것 같고, 부족한 주방 수납 공간은 여기 이곳 때문에 충분히 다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또 감춰 놓으니까 더 깔끔해 보인다.
자, 그리고 거실에 있는 욕실인데 이게 왜 배치가 좀 특이하다 했냐면, 통상 거실 욕실은 이게 작은 방들과 가까운 쪽에 이렇게 놔두는데 이 집은 이상하게 또 여기 거실과 주방, 안방 사이에 욕실이 있더라고요. 지금 욕실 불을 못 켭니다. 제가 불 켜는 데는 못 찾고 있어요. <laughs> 요새는 불 켜는 것도 힘들어. 배치라든지 이런 거는 구조 크기는 똑같습니다. 이 집 욕실에, 거실 욕실에는 이제 욕조가 들어가 있고, 연식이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컨디션도 꽤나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벽 타일, 바닥, 천정 다 깔끔해요. 자, 그리고 이제 안방을 보러 갈 건데, 자, 안방은 좀 크죠? 이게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이 두 개 다 컸어요. 근데 두 개의 방을 합쳐놓은 것 같아요. 길고 넓고. 자, 안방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에어컨이 있는데 에어컨이 그럼 총 몇 개야? 4개가. 좋다. 붙박이는 방 안에 따로 없지만 방이 넓어서 큰 프레임, 관 프레임에 퀸 사이즈 이상의 침대도 충분히 무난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안방 발코니는 그대로 확장이 안 돼. 발코니 크기만 보면 폭도 길이도 괜찮다. 아, 여기, 저기에 세탁기 넣고 쓰면 되겠네요. 세탁기 넣으라고 저래 돼 있네. 바닥 높낮이도 다르고 이렇게 빨래 건조대도 있으니까. 여기가 이 방향이 남서 같아요. 남서. 여기 빨래 말르면 잘 마른다. 그리고 여기 또 건조기가, 전동 건조기가 이런 거네. 여기서 보면 거실하고 다르게 이렇게 바다도 보이고 다 보입니다. 저기는 아까 거실이랑 작은 방에서 봤던 숲이고, 이렇게 가면 저기 북항대교랑 용두산공원 다 보이네요. 지금 화각이 내려서 조금 멀어 보이는데 지금 이거보다 더 가까이 보입니다. 더 가까이 있어요. 북항부터 쭉 이렇게 감만동 주택가랑 저기 아까 입구에서 설명드렸던 자유아파트, 국제아파트가 다 보이네요. 부두랑. 그리고 아래로는 이 어느 아파트 유치원이고, 그래서 이 동네에 있는 유치원, 대연 어린이집 유치원, 그 놀이터인가 보네 저거. 아닌데? 동네 놀이터인가? 아무튼 뭐 괜찮습니다. 애기들 노는 소리도 나고 숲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고 전체적으로 조용하고 분위기가 좀 차분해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안방에는 당연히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들어가면은 자, 이쪽으로는 화장대가 거울이랑 수납장이랑 들어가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불을 못 켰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게 옷장이, 붙박이가 안쪽으로 조금 깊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안방에도 욕실이 있는데 안방 욕실에는 안방 욕실 배치라든지 구조 이런 거는 이제 거실과 같은데 안방에는 이제 욕조 대신 부스가 들어가 있다. 이 정도 차이입니다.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굉장히 깔끔해요. 당연히 뭐 연식이 얼마 안 됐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 보신 이 집은 대연동에 위치한 대연파크 푸르지오라는 아파트입니다. 보신 것처럼 단지가 굉장히 큰데다가 뭐 단지를 거닐고 이런 분들이 잘 없으시겠지만 만약에 그런 분들이시라면 단지를 활용하기 너무 좋다는 거, 그리고 내부에 들어와 보니까 단지의 고유 느낌 그대로 숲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는 데다가 너무나도 차분하다는 거, 거기에 새 아파트가 되다 보니까 깔끔하고 쾌적하다는 거, 여러모로 봤을 때 전세가 3억 2천이면 나쁘지 않은 조건이다. 3억 2천에 이 정도면 괜찮다. 매물에 대한 정보 제공은 고정 댓글 영상 더보기에 놔둘 건데 거기에 보시면 전화번호가 달라요. 송훈부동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로 연락 주셔야 집 보기와 설명이 용이합니다. 감사합니다.